안녕하세요. EBPL UX의 전민수입니다. 사용성 모델 부분들을 지난 수업에 했었는데요. 전 과제를 올리는 학생이 있어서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는 이해성 여부를 들고 있네요. 내용을 보니까 총 2부 판매 중입니다. 그 다음에 책이 어느 위치에 있습니다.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들은 사용성적인 측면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컨텐츠죠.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유용성과 사용성으로 이렇게 두 개 구별되거든요. 유용성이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냐라고 하는 부분들이고, 사용성이라는 것은 사용하기 편하냐라고 보는 거거든요. 근데 이 부분들은 이게 실제로 몇 부 남았다, 아니 몇 부 지금 판매 중이다, 그리고 현재 책은 어느 위치에 있다라는 측면들은 유용성에 좀 가까운 거죠. 그러니까 사용성이 되면, 즉 사용성이 이해성이 되려고 하면 뭔가 버튼, 아이콘 이런 것들이 얼마나 명확한지, 또는 내가 어떤 조작하는 행위에서 그 조작하는 어떤 행위에서 뭔가 가이드, 어떤 레이블이 있어서 안내를 해주고 있다라고 보면 걔는 이해성이 될 수가 있어요. 이분들은 컨텐츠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유용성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페이지 같은 경우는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으면 오른쪽, 마음에 들지 않는 이성이 있으면 왼쪽으로 swiping 한다고 되어 있는 부분들인데요. 내가 swiping 하는 과정을 했을 때 현재 상태가 어떤지 그런 측면들은 반응성이 맞고요. 그리고 내가 마음에 든다라고 했을 때 swiping을 하든지 아니면 밑에 하단에 있는 아이콘을 선택하든지, 이 부분들은 두 가지 이상의 대안을 주기 때문에 대체성이 맞습니다. 다음은 지니에서 로그인을 하는 부분들인데요. 그러니까 메인 페이지에서 로그인을 하면 웹플레이 팝업에서도 자동 로그인 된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로그인을 한번 하면 바로 그게 이제 또다시 내가 어떤 웹플레이에 들어갔을 때 로그인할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부분들이죠. 그러니까 사용자 하는 행위를 뭔가 좀 더 줄여주는 거죠. 이 부분들은 단축성, 이게 맞습니다. 다음의 사례는 지니인데요. 그러니까 로그인 했더니 팝업이 뜬 거죠. 동시 스트리밍, 다른 기기에서 동일 아이디로 스트리밍 중입니다. 현재 기기에서 계속 재생 중이겠습니까? 이 부분들은 변화재성이 아니에요. 사전방지성이죠. 즉, 내가 재생시키면 다른 사람이 듣고 있는 어떤 스트리밍 자체에서는 그게 로그아웃이 된다는 뜻이거든요. 이걸 다시 한번 경고를 해주는 부분들이죠. 그러니까 즉, 사용자가 어떤 실수를 범할 수 있다라고 하면 이런 실수를 어떤 일어나지 않도록 사전에 미리 알려줄 수 있는 거, 이 부분들은 한번 다시 한번 재확인시켜 줄 수 있는 거, 이런 부분들은 사전 반영성에 맞고요. 근데 여기에 학생이 이제 변화 재시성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변화 재시성이라는 부분들은 내가 어떤 행위를 하지 말아야 돼요. 시스템 내부 상태가 변화되었을 때 나한테 이를 알려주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로그인을 했다라고 하는 거죠. 로그인을 했다는 것은 내가 어떤 행위를 한 거기 때문에 행위를 한 거에 대한 어떤 재확인을 시켜줄 수 있는 부분들이고, 지금은 변화재시성이라는 부분들은 내가 어떤 행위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여기 행위를 했기 때문에 여기는 변화재시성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변화재시성이라는 부분들은 어떤 내부 상태가 변화되었을 때 내가 사용자들의 중요한 것을 알려주는 부분들이죠. 네, 감사합니다.